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고수티비의 최병식입니다. 오늘은 제주 성산 일출봉에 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성산 일출봉에 찾아주셨는데요. 해돋이를 보기 위해서 찾아주셨습니다. 성산 일출봉은 약 백팔십 미터 높이에 어, 제주도 서귀포에 자리하고 있고요. 마그마와 현무암으로 이루어져 있어 어, 이게 분출된 산이기도 합니다. 어, 제주도 앞바다와 이렇게 배경으로 되어 있어 많은 분들이 어, 새해 아침이면 직접 오셔서 어, 새해 소망도 기도하면서 이렇게 성산 일출봉에 와 있어요. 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이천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가 불과 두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더욱 제주도 찾으면서 일출봉에 와서 성산 일출봉에 오셔서 소원을 기도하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잠시 후에 해돋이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